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한번 이렇게 시리즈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엔 제가 눈병 걸렸을 때인데요. 눈병 걸렸을 때가 그때 한번 심하게 아팠던 적이었는데 그때가 할머니 집이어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거기는 병원이 거의 없고 시골이었는데 엄마한테 전화했을 때 엄마가 그냥 참고 서울 와서 큰 병원 가봐서 아팠다고 하고 돌아오자꾸나라는 얘기가 큰오빠한테 들었었는데 되게 그때 눈병 수술하느라 엄청 힘들었어요. 눈을 한 좀 올렸다 내렸다가 하는데 되게 느낌은 안 났지만 아팠어요. 다음입니다. 이번 제가 소화가 안 돼서 어제 수영장에서 토했을 때입니다. 태권도에서 갔었고 너무 사부님 앞에서 민폐를 했던 남자 사부님이었는데 그 앞에서 토를 하니까 너무 민폐였고 무서웠고 끔찍했어요. 보니까 창피해서 그때 밥을 먹을 때 좀 토를 해서 제가 시묵시묵시묵시묵 이거였는데 그때가 좀 기침을 떼고 우액우액 거려가지고 진짜 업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근데 슬라이드 타기. 자, 다음은 배 아팠을 때입니다. 제가 배 아플 때는 엄청 심하게 배가 아프거든요. 근데 방귀 같은 거 끼면은 별 안 아픈데 제가 친구들이랑 놀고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이제 소화를 시킬 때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우유 먹으면은 소화 별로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우유 제가 먹었는데 시리얼을 갑자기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유를 두 번이나 먹었는데 갑자기 배가 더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신나서 병원에 갔답니다. 와, 두 번째입니다. 2층에 있겠네요. 분리해볼게요. 제가 2층 침대에서 떨어져서 상처를 입었을 때인데 엄청 아팠어요. 그때가 상처 입었을 때 아마도. 저는 되게 2층 침대에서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바닥에서 자기 때문에 별로 그런 일 없는데 언니 때문에 지금 자꾸 떨어져요. 언니가 밀어요. 그래서 장난인지 심한 장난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저희 언니가. 그때 어쩔 때는 병원에 가서 상처 다 떼놓고 다시 부드러운 살로 온 적이 있었는데 겁나 아프네요. 생각만 해도. 애기 감상. 으, 아파 생각만 해도. 2층 침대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해서 떨어진다고. 아, 이번에 안방에서 잘 때 엄마가 저한테 몰래 알약을 넣는데 그때가 너무 따가워서 눈에서 눈물이 근데 그게 빨간색이었어요. 제가 자다가 일어나니까 갑자기 코피가 나고 눈에서 눈물이 나는데 그게 빨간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나서 휴지를 딱 닦고 엄마한테 말하려고 가는데 제가 코피가 계속 흐르니까 언니 보고 도와달라 했어요. 와, 이번에는 좀 무서워요. 제가 집에 가다가 넘어졌는데 넘어진 흔적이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고무줄 엄청 많은데 그때 엄청 무서웠어요. 제가 다시 이제 집에 와서 액괴를 만지는데 갑자기 액괴가 들어갔는데 아무 맛도 안 나고 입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엄마한테 말하는데 그거 다 우연이라 그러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었어요. 근데 마지막 날에 보니까 그거 다 엄마가 보고 있었는데 장난이고 너가 그렇게 한 거 아니라고 네 손이 그렇게 된 거라고 그랬던 거래요. 아, 정말 어이없어. 반전이야 이거.
그 앞에 있는 거, 그 앞에. 응.
반전이야! 액괴 감상. 여러분들 안녕.